그 다음 조던 사 시멘트. 캐주얼 쪽에서는 솔직히 안 예쁩니다. 조던 사는 스트리트으로 예쁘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스트리트 쪽에서는 뭐 나름 괜찮지만 캐주얼 쪽에서는 완전 아니야. 진짜 캐주얼 코디에서는 아니야. 스트리트 쪽에서는 지금 이런 조던 많이 신거든. 요거는 캐주얼로 보면 사 급 공익, 캐주얼로는 안 신습니다. 오컨 브이투 캐주얼 쪽으로 괜찮을까요? 아니요, 너무 안 괜찮아요. 일단 보이죠? 이 엄청난 디테일, 검인이긴 하지만 이 엄청난 디테일과 지금 여기 글자도 막 써있고 주황 색깔 포인트도 들어가고 캐주얼로는 절대 부-, 부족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 여기에다가 피스워커를 청바지를 입-, 딱 맞는 tapered 청바지를 입고 거기다가 커버드 맨투맨을 입-, 입었다고 생각을 해봐. 예쁩니까? 안 예쁩니다. 다르게 스트리트 입는 게 훨씬 예뻐요. 이거는 공익이다. 아하, 구칠, 구칠 올인이네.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빼박 일 급 현역이죠. 올인 컬러가 검인 컬러 못지않게 정말 무난한 컬러 중에 하나거든. 그리고 살짝 보니까 그레이가 좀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완전, 완전 트리플 화이트가 아니라 살짝 어느 정도 베이지라던가 좀 톤 다운된 화이트가 좀 크림 화이트 이런 쪽으로 섞여 있는 것 같아서 더 무난하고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다 잘 어울리지 진짜. 요 캐주얼 쪽으로는 어, 안 어울리는 코디를 찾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현역 일 급. 나이키 볼텍스 블루 그레이. 이것도 저희가 파란색으로 들어가긴 했거든? 근데 보시면은 컬러라던가 주변 컬러가 다 무난해. 이, 이 파란 색깔 튀는 걸 잡아주는 회색깔, 흰 색깔이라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일 급 현역. 땅땅. 에스비 블레이저 미드. 아, 요거는 좀 힘듭니다. 이거는 솔직히 제가 아까 트렌드를 반영한다고 했잖아. 블레이저 미드 안 신어요. 차라리 로우가 나. 로우는 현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요즘에 블레이저 미드를 안 신기도 하고 이거는 당연히 면제입니다. 이 친구 데리고 다녀도 될까요? 아하, 노, 놓아줄 때가 되었다. 이건 그냥 안 예쁩니다. 이건 면제. 컨버스 선플라워. 요 같은 경우는 척 세븐틴인데 컬러가 노랭이가 들어간 거죠. 요거는 좀 코디를 타요. 그렇기 때문에 일 급은 드릴 수 없어요. 요거는 이 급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컬러가 좀 튀긴 한데 코디라던가 그런 게 다 하면은 예쁜 것들도 많고 참고할 것도 많고 튀는데 겨자 컬러 베이스이기 때문에 은은하게 다 잘 어울리거든, 은근히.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 급 현역 드립니다. 나이키 에어맥스 이칠공. 요거는 제가 친구 선물해줬거든. 요것은 확실하게 얘기해드릴 수 있어요. 요거는 면제다. <laughs> 캐주얼 쪽에는 좀 별로야. 그냥 제가 헬스와 딱 그 느낌? 어, 어센틱 화이트. 아, 아주 좋아요. 요거는 현역 일 급. 반스 아까 제가 스타일 삼십육 빨간색 컬러는 면제라고 했잖아. 요거 같은 경우는 너무 무난하고 너무 캐주얼 쪽에 너무 좋아요. 요거는 현역 일 급. 파란 줄만 아니었으면은 완전 더 그냥 플러스 플러스 일 급. 나이키 그랜드스탠드 투. 아, 요건 아까 그거랑 좀 컬러만 다른 건가 봐요.
이것도 현역으로 나쁘지 않아 보여요. 근데 제가 만약에 이걸 추천한다면은 딱히 사라고 추천은 안 할 것 같아서 아, 이 급 현역 드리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생각을 해봤는데 코디도 다 괜찮을 것 같고 맨투맨도 다 잘 어울릴 것 같고 코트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거는 살짝 트렌드가 아니라는 점에서 살짝 일 급 낮춰서 이 급 현역을 드릴게요. 나이키 이니시에이터 흰발. 요 같은 경우는 완전 스트리트 쪽이잖아. 맨투맨이라던가 후드를 입어서 예쁠 수가 있긴 한데 캐주얼 쪽이라기보다는 캐트릿 이런 쪽이거든. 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좀 진짜 캐주얼하게 입어서 예쁘게 잘 입기가 힘들어. 그래서 이거는 현역이긴 하지만 삼 급. 닥터마틴 패트리샤. 하하, 이것은 뭐다? 어, 면제다. 에어맥스 구십 건담. 아, 근데 솔직히 면제. 왜냐면은 이게 여러분들 건담 컬러가 그냥 신발만 놓고 보면 되게 예쁘거든? 이게 신발만 보면 예뻐. 근데 코디하기 되게 까다로워요. 근데 엠투케이 같은 경우는 파란색이랑 빨간색의 비중보다 흰색이 더 압도적으로 많아서 오히려 이거는 코디하기가 좀 무난해요. 근데 이런 거 말고 막 구십팔이라던가 이런 게 되게 애매하거든, 예쁘게 신기. 지금 이것도 딱 그 느낌이야. 너무 건담이 세요. 이거는 면제입니다. 이건 좀 힘들어요. 캐주얼로 잘 입기 힘들고 추천도 아예 안 할 것 같아요. 이거는 트렌드에도 안 맞고 면제입니다. 아, 그리고요, 젤벤처 식스. 이거는 동일합니다. 아까 나왔던 어글리 슈즈랑 동일하게 삼 급 현역. 컨버스 원스타 빈티지. 이거는 원스타 모델인데 스웨이드로 나온 거죠. 아, 좀 애매하긴 하거든. 왜냐면은 컬러링이 흰색에다가 베이지라 그냥 모든 코디 다 잘 어울려. 근데 일단 요즘에 원스타를 신는 트렌드가 아니죠? 일단 그거에서 살짝 좀 벗어나기도 하고 스웨이드가 관리하기가 좀 빡세거든? 청바지 물들면 안 예쁠 것 같아. 이거는 그래서 일주일간은 일 급이지만 쓰다가 얘는 그거 할 것 같아요. 재신검 받아가지고 조기 퇴소하는 좀 그런 느낌일 것 같아서 이거는 좀 여러분들이 스웨이드에다가 밝은 색깔이라 이거는 힘듭니다. 나중에 근데 더러워져도 빈티지한 맛으로 신어도 될 것 같긴 해요. 이거 이 느낌은 스웨이드는 또 더러워진 맛이 있기 때문에. 하하. <laughs> 아하, 면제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신의 아들이시네. 베이퍼맥스 플라이 니트. 제 의견이거든? 그냥 저는 솔직히 베이퍼맥스 이쁜 거 모르겠어. 그냥 헬스화라던가 그런 데는 괜찮은데 뭔가 그냥 운동화로서 지금의 뭐 미니멀에도 스트리트에도 캐주얼에도 솔직히 나는 솔직히 저는 별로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그래서 면제입니다. 이티스 엔젤. 하하, 개인적으로 제가 안 좋아하는 신발이죠? 상당히 뭉툭하고 제가 통통하고 동묘에 가면은 있을 법한 디자인, 굉장히 제가 안 좋아합니다. 이것은 면제입니다. 좀 요즘 트렌드가 어글리고 투박한 거 좋아한다고 해도 이건 너무 투박해. 퓨마 바스켓 플랫폼. 이거는 일 급! 이건 일 급 현역입니다. 일단 컬러링 되게 무난하고 키높이도 있고 흰 스니커즈라서 이거는 일 급 현역? 살짝 조금 브랜드가 조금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일 급 드릴 수 있습니다. 팀버랜드 육 인치. 야, 이거 저, 이거 나왔다. 팀버랜드 육 인치는 아, 이거 애매한데? 얘 은퇴했어요, 여러분. 얘는 이미 제대했어. 제대한 지 오래라 현역은 아니라는 거죠? 요거는 요즘 안 신어요. 이건 제대했습니다. 예비군 한 사 년차? 그런 느낌입니다. 예비군 사 년차 느낌. 에어포스원 공칠 공팔 유틸리티 블랙. 아, 아닙니다. 요 같은 경우는 뭔가 나, 난잡해 보이는데? 뭔가 이 디테일들이 들어가서 이게 예뻐 보이지가 않아. 이거는 제가 봤을 땐 면제. 굳이 이걸 살 이유가 없고 그냥 거민이 훨씬 나을 것 같고, 이 디테일들이 여기서 예쁜 걸 잘 하나도 모르겠어요. 엠투케이 나왔네요. 엠투케이인데 이건 좀 컬러링이 형, 형광이 들어간 거죠? 요 같은 경우는 삼 급 현역. 왜냐면 제가 캐주얼 쪽으로 그냥 막 코트에다도 신고 좀 살짝 깔끔한데 이런 데도 다 고민을 해서 하는 거거든? 니트에다도 매칭한다던가 좀 포멀한 거에도 매칭한다던가 그런 것들을 다 고민을 하는 건데, 일단 엠투케이 자체가 좀 굉장히 스트리트한 느낌이 많이 나는 신발이거든? 이거는 캐주얼 쪽으로도 입어도 되긴 하지만 좀 뭔가 전체적인 거를 따졌을 때 이거는 삼 급 현역입니다. 좀 뭔가 포멀한 느낌보다는 캐주얼, 스트리트 이런 쪽에 너무 최적화가 되어 있다. 삼 년 전에 산 에어맥스원 프리미엄 레더 그레이, 요거는 완전 일 급이죠. 이거는 컬러링이 제가 아까 회색 컬러도 굉장히 캐주얼 쪽가 캐주얼한 신발이라고 했잖아요. 굉장히 캐주얼합니다. 아, 근데 스웨이드긴 하네. 때 타는 거 맛이 있으니까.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이 맥스 사고 싶은 분들은 맥스 구십보다는 난 원 추천해. 난 이게 훨씬 낫다고 봐. 하하, 이것은 면제다. 아, 요것도 솔직히 저는 면제. 이건 아닙니다. 이것도 이건 아니야. 이거는 예전에 스트리트로 좀 신었거든? 지금 이제 스트리트로도 좀 안 신는 추세고 신는 사람만 신고요. 좀 이런 슬립온 스타일의 반스 checkerboard는 유행이 좀 지나기도 했고 캐주얼 쪽에는 좀 완전 별로야. 프로스펙스 오리지널 스택스. 프로스펙스에서 이런 것이 되게 깔끔하게 잘 나왔는데 거의 탈 프로스펙스인데요. 일단은 여기에 프로스펙스 F 로고가 없다는 거에서 상당한 가산점. 근데 솔직히 브랜드를 떼고 그냥 신발만 보면은 그냥 요즘 나오는 그런 chunky한 신발들 딱 그런 느낌이거든? 컬러링도 되게 무난하게 잘 나오고 신발을 딱 봤을 때 아! 이거 어떤 거 카피다 그런 것도 안 떠올라요. 그래서 이 급 현역 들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이게 조금 아쉬운 게 브랜드가 좀 그렇다. 아, 이거 평 좋아? 내가 봤을 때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냥 컬, 어, 카피도 아닌 것 같고 디자인도 딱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 나이키 로시 나민이네요. 좀 살짝 혼종 느낌이 들어서 캐주얼하긴 하지만 그냥 나는 이거 솔직히 그냥 봤을 때는 삼 급 주고 싶습니다. 삼 급 줄래. 그냥 뭐 현역이긴 하지만 혼종 느낌이 난다. 라코스테 카니비 에보. 하하, 일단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한테 하나 좀 알려드릴게, 스니커즈를 선택할 때 옆에 엠보 들어간 거는 웬만하면 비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자동적으로 뭐다? 면제다. 뉴발 사공구 화이트.
여태 뉴발 나온 것 중에서는 좀 뭔가 희한한 뉴발 나온 것 중에서는 요게 그나마 짤 제일 나은데? 삼 급 현역 드릴 수 있습니다. 요거는 삼 급 현역 느낌? 왜냐면은 화이트 스니커즈 쪽에서 일단 예쁜 것들이 너무 많고 지금 딱 대놓고 보면은 신발 자체가 예쁘지가 않아. 근데 이런 화이트 스니, 화이트 운동화들은 웬만하면 다 현역이라서 삼 급 현역. 오칠사는 그냥 일 급 현역이죠. 일 급 현역. 라코스테. 아하, 요거는 무조건 다 일 급 현역. 이런 흰색 스니커즈는 그냥 일 급 현역이야. 일 급 현역. 나이키 허라치. 요것은 뭐다? 요것은 아까 제가 말했죠? 아까 팀버랜드 뭐라고 했죠? 팀버랜드가 뭔가 이제 제대하고 예비군 사 년차다. 요거는 더 심합니다. 예비군 한 오 년차? 육 년차 됐을걸? 허라치도 옛날에 엄청 유행했다가 요즘에는 그냥 진짜 헬스와 자전거 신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신죠. 그러긴 한데 은퇴하긴 했거든? 근데 캐주얼한데 코디할 수 있거든? 그래서 요거는 신을 수 있어요. 맨투맨 이런 데라던가 캐주얼 코디에 신을 수 있어. 하지만 한번 유행이 딱 갔다 온 거라 재입대다. 엄브로 범피. 엄브로 범피도 좀 아까, 아까 나왔던 그런 뭐 어글리 슈 그런 느낌이죠. 이것도 근데 컬러링이 너무 잘 빠져서 이것도 살짝 어글리 슈라는 그런 거를 제외하고 딱 보면은 되게 예, 괜찮은 신발이긴 한데, 일단 베이스가 이런 식으로 이빨 신발, 이렇게 뭔가 이빨이 오도도도 나와 있다, 이런 거에서 캐주얼에 적합하지 않거든. 일단 그런 거를 감안했을 때 이 급 현역 드릴 수 있습니다. 이 급 현역 충분히 드릴 수 있는 캐주얼의 예쁜 신발입니다. 르꼬끄 메시. 아, 르꼬끄인데 잘 나왔는데? 일단은 그래도 어느 정도 신발 이런 단계, 이런 게 브랜드 이런 게 있죠. 딱 뭔가 여기에 나이키 로고가 있느냐, 발렌시아가 있느냐. 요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에 신발 자체는 굉장히 깔끔하거든? 이건 이 급 현역 줄게요. 이건 이 급 현역 정도가 딱 적당할 것 같아요. 근데 신발도 되게 깔끔하게 잘 나왔다. 컬러링도 되게 무난하게 잘 나오고, 보면 살짝 진한 그레이라던가 전체적인 느낌이 굉장히 캐주얼 쪽에도 심심하지 않게 잘 나온 것 같아. 이 급 현역. 나이키 푸스케이프. 아하, 면제입니다. 이건 진짜, 이건 아닙니다. 면제고요. 면제예요. 나이키 마누아 레더. 이것도 한때 살짝 유행을 하긴 했거든? 저는 근데 이거는 팀버랜드보다 더 조금 별로라 생각하거든? 팀버랜드는 좀 클래식한 게 있잖아. 근데 이거는 클래식한 그런 것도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면제입니다. 면제예요. 스파워트 마라톤 테일 로우 스니커즈. 일단은 이 신발 나 처음 보거든? 일단 처음 보는 신발이라서 하나도 어떤 건지 몰라. 근데 디자인만 보면은 캐주얼 쪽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신발이 아까 그 보이는 이빨 디자인 있잖아. 이 이빨 디자인인데 이 이빨 디자인에도 불구하고 뭔가 옆으로 튀어나오지가 않았어. 뻐드렁니처럼 아까 봤던 이 뻐드렁니 디자인이 아니겠, 이거 뻐드렁니죠, 이거는 완전? 이 뻐드렁니 디자인이 아니라 요거는 아래에만 이렇게 이가 나 있는 거라서 요거는 내가 봤을 때 캐주얼로 가능하다. 요거는 일 급입니다. spout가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건 일 급 현역. 어, 교정을, 와, 좋아요. 김민웅이 아주 좋아요. 이거는 교정을 아주 잘했다. 뻐드렁니이긴 하지만 교정을 아주 잘해서 치열이 보기가 좋아요. 반스 올드스쿨 벨크로. 개인적으로 요거는 요거는 삼 급 현역? 나는 추천을 안 해. 근데 요거는 캐주얼로 신어도 돼. 삼 급 현역 드립니다. 나이키 구칠 맥스 플러스 혼종이죠? 아까 말했던 나이키에서 나온 혼종 슈즈인데 요 같은 경우는 신발 디자인이 모나지가 않았어요. 이렇게 뭔가 위에, 위에는 그냥 무난한 구칠, 아래는 맥스 플러스. 그냥 되게 이거는 오히려 섞여서 좋은 디자인이라고 나는 보거든? 맥스 플러스의 편안한 착화감과 맥스 구칠의 좀 그런 디자인이 섞여서 난 더 좋다고 봐. 왜냐면은 맥스 구칠이 좀 착화감이 똥이잖아요. 근데 이건 착화감이 개선됐을 것 같아서 요 같은 경우는 혼종인데 착한 혼종이다. 일 급 현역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맨투맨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코트에도 다 잘 어울릴 것 같고 캐주얼 쪽에 다 좋을 것 같아. 젤벤처 이 색깔? 젤벤처 이 색깔은 애매한데 삼 급이냐 사 급이냐거든? 근데 캐주얼 쪽에도, 아니 캐주얼 쪽에 별로야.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제가 생각하는 캐주얼 코디 있잖아요. 딱 그냥 맨투맨 후디 아니면은 깔끔한 니트 뭐 이런 거에는 좀 별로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면제입니다. 꼼데가르송 에어포스 원 로우. 뭐 이거는 무난하죠? 캐주얼 쪽에는 그냥 무난해요. 뭐 솔직히 이거는 제 개인적인 느낌이거든? 꼼데가르송 콜라보를 한 건데 너무 무난빵이야. 여러분 꼼데 컬, 컬렉션을 보면 알겠지만 진짜 해괴한 거 되게 많거든? 그러니까 이거 하나 컷되고 끝이라서 솔직히 좀 아쉬웠어요. 뭔가 솔직히 이것 때문에 너무 좀 디, 디테일이 적다? 그, 그 느낌이랑 솔직히 별, 별반 차이 없어. 이거는 캐주얼로 신어도 돼요. 근데 비싼 거에 비해서 뭔가 포인, 플러스 알파가 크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이건 이 급입니다. 에어 맥스. 하하. 요거는 등산화 각인데요? 등산화 혹은 헬스화. 이거는 면제입니다. 그 다음 뉴발란스 사이공. 굉장히 무난하네요. 굉장히 무난하고 뭔가 그냥 깔끔한 컬러링이죠? 흰색에다가 회색깔. 요거 같은 경우는 일 급 줘도 되는데 오칠사가 너무 캐주얼하게 진짜 잘 나왔거든? 오칠사 때문에 이 급입니다. 팀킬이죠? 오칠사 때문에 얘는 상대적으로 이 급을 받았어요. 이 컨텐츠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끝 마무리로 한 가지 해드리고 싶은 거는 어디까지나 이건 제 의견이야. 개인적인 제 주관적인 의견에다가 어느 정도 트렌드를 반영해서 이렇게 나누는 거니까 혹시라도 뭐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다거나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개의치 않고 그냥 신으시면 돼요. 이렇게 캐주얼 쪽에 괜찮다고 하는 신발들은 여러분들이 제가 일 급 현역 드린 거 있잖아요. 일 급 현역 드린 거는 진짜 코디가 하나도 안 어려운 진짜 그냥 패션 고자도 사서 아무데나 입을 수 있는 딱 그런 신발들만 찍은 거거든. 그래서 일 급 현역 찍은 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구매하셔서 사셔도 돼요. 그냥 고민 안 해도 돼. 그냥 진짜 가격만 맞으면은 여러분들이 사셔서 신을 되는 그런 신발들만 뽑아서 일 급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급, 삼 급으로 갈수록 좀 코디를 탄다, 그런 느낌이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신발 고르시면 좋을 것 같고, 반응이 좋으면은 스트리트이라던가 미니멀 그거 하는 것도 좀 빠른 시일 내에 돌아올 테니까 열렬한 반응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
Please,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